극한의 성질, 부정형꼴. 자, 세 번째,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 자, 여기 limit x가 a로 이렇게 보낼 때에 여기 fx 요 안쪽을 보니까 이걸 a를 집어넣어 보니까 얘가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이 돼 있어요. 자, 그때 어떻게 계산하느냐 하니까 루트가 있는 경우에는 유리화를 하게 되면 됩니다. 유리화를 하게 되면 얘는 우리가 이제 앞에 배운 0분의 0꼴이라든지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라든지 또는 이제 계산할 수 있는 어떤 형태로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걔를 계산하면 되고 그냥 다항식의 형태는 최고차항으로 빼내면 돼요. 그래서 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루트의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x. 자, 이 경우에도 여기다 집어넣으면 얘가 무한대가 되고 빼기 뒤에 게 무한대가 되는 거지. 그치? 루트가 무한대 빼기 무한대. 아, 그래서 얘를 자, 1분의 이런 거니까 얘를 유리화를 합니다. limit x가 무한대로 가고 있고 밑에다가 위에 루트의 x제곱 플러스 4x, 자, 마이너스 x 돼 있으니까 여기다가 루트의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x 밑에도 자, 유리화가 되려면 합차가 되겠지. 합차가. 그래서 분자분모에 루트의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x를 이렇게 곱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분자는 자, 합차가 돼서 앞에 거의 제곱 빼기 뒤에 거의 제곱이 되잖아. 그래서 얘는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자, 얘는 앞에 거는 x제곱 플러스 4x가 되고 뒤에 거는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되겠지. 자, 그 다음 분모에는 x제곱 플러스 4x가 되고 플러스 x 이렇게 돼요. 자, 그럼 얘가 없어지지. 자, 없어지고 나서 다시 무한대를 집어넣으니까 얘는 뭐가 되는, 무한대 플러스 무한대, 무한대분의 무한대 이렇게 되는 거잖아. 자, 그래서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 되지. 자, 여기서 선생님 너무 어려운데 그게 아니라 똑같이 앞에서 배운 분모의 최고차항, 분모 분자의 최고차항인 x로 다시 나누면 되겠죠. 자, 그래서 limit x가 무한대로 가고 있을 때 분모 분자를 x로 나누면 되겠지. 분모의 최고차항이 x잖아. 선생님 x제곱이 있는데 루트 안에서의 x제곱은 밖에서의 x하고 같잖아요. 그래서 자, 1차로 나누는 겁니다. 그럼 루트 안에서는 x제곱으로 나눠지겠지. 밖에서는 x이기 때문에 밖에서의 1차가 루트 안에서는 2차가 되는 거지. x로 나누면 x제곱, 루트 안에서는 x제곱으로 나누겠지. 1 플러스 x분의 4가 되고 플러스 1 되고 위에는 4가 되는 거예요. 그래 놓고 극한을 이제 적용을 하는 거야. 그럼 얘는 0 되고 그러면 루트 1이 1이잖아. 1 플러스 1분의 4가 돼서 얘는 2분의 4가 되니까 답은 2가 되는 겁니다.
자, 그죠? 자, 근데 우리가 여기에서 볼 때 분모의 최고차항, 분자의 최고차항의 계수비로만 나오지. 분모도 1차고 루트 안에 제곱이 있으니까 얘는 밖에 나오면 1차잖아. 그래서 1이고 얘는 또 1이고 이 앞에 계수가 얘는 4니까 바로 1 더하기 1분의 4 이와 같이 계산을 바로 해도 됩니다. 자, 근데 이제 처음에는 연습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연습을 하면서 얘를 익혀주기 바랍니다. 그리고 빨라지면은 얘를 빠르게 계산을 하면 됩니다. 계수비만 이용해서. 자, 그리고 자, 여기에서 자, 이까지는 이해했지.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와 같이 길게 계산을 안 하고 어차피 여기는 합차잖아. 여기는 합이고 합차 공식을 쓰는 거잖아. 합차 공식 쓰는 거잖아. 그러니까 앞에 거의 제곱 뒤에 거의 제곱을 하고 분모에만 얘를 유리화하는 것을 분모에만 써도 되잖아요. 자, 그래서 처음부터 이렇게 했으면 분자 분모에 이렇게 루트를 켤레수를 써가지고 곱하면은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와 같은 거는 자, 이렇게 바로 계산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지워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이 상태에서 유리화를 해야 되잖아. 분자의 유리화입니다. 분자 쪽에 x가 있으니까. 그래서 분자는 바로 합차를 쓰고 분모에만 1분의 1이니까 여기에만 그 유리화, 이거 켤레수를 곱하는 거야. 켤레수라는 게 루트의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x를 말하는 거잖아. 이걸 분자 분모에 곱할 거잖아. 그래서 분자에 곱할 때는 어차피 얘는 합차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바로 쓰는 거야. 이렇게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위에는 합차를 바로 쓰는 거예요. 앞에 거의 제곱 빼기 뒤에 거의 제곱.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쓰고 분모에만 유리화된 게 내려오겠지. 분자 분모에 똑같이 곱해야 되니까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x 이렇게 쓰면 되잖아. 그러면 빨라지잖아요. 이렇게 계속 이렇게 곱하지 말고. 자, 그리고 나서 분모도 1차 1차지. 루트 안에 x제곱이니까 1차, 분자도 1차 이렇게 해서 여기에서 바로 계수비만 바로 이용을 한다면 x가 무한대로 간다면 여기는 x제곱 1이잖아. 1 앞에 여기도 1이잖아. 여기에는 4잖아. 그래서 루트 안에 1이고 여기에는 계수 1이고 그리고 4 이렇게 바로 풀 수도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근데 여러분들은 이렇게 바로 안 되면 여기에서는 이제 분자 분모의 최고차항인 x 1차로 x로 나누면 됩니다. 이때 주의해야 할 거는 뭐라고요? 루트 안을 나눌 때는 x제곱으로 나눠야 되겠지, 당연히. 그래서 루트 안에 x제곱으로 나누면 1 플러스 x분의 4가 되고 밖에는 1차니까 1 이렇게 되고 위에는 4가 되는 거지. 자, 그렇게 해서 얘가 날라가서 0이 돼서 1 더하기 1분의 4가 돼서 2분의 4, 즉 2가 되는 거지. 자, 그렇죠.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아, 여기에서 그 하나만 더 해볼게요. 그 여기 다항식의 형태가 있는데 다항식의 형태는 이런 거 2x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면 이와 같이 limit가 앞에 limit가 붙어 있다고 합시다. x가 무한대로 갈 때 얘는 어떻게 되냐니까 딱 봐도 알겠지. 여기 작은 무한대고 위에는 큰 무한대고 플러스 2니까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는 거 알겠는데 수학적으로 어떻게 푸냐 이 말이야. 그래서 최고차항으로 빼내어 보는 거예요. 최고차항 얘는 앞에는 1차, 두 번째는 2차, 뒤에는 상수 돼 있으니까 x제곱으로 얘를 빼는 겁니다. limit x가 무한대로 가고 x제곱으로 빼내면 얘는 x분의 2가 되고 얘는 마이너스 1, 얘는 x제곱분의 2가 되지. 그래서 극한을 적용하게 되면 얘는 무한대가 되고 얘는 0, 얘는 마이너스 1, 얘는 0 이렇게 되니까 곱하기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요 안쪽에서 무한대 곱하기 마이너스 1이니까 얘는 아, 마이너스 무한대구나 이와 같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예상을 할 수는 있어요. 여기서 작은 무한대 빼기 큰 무한대니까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구나 이렇게 알 수 있지만 수학적으로는 이렇게 푼다는 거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너무 늦었어요. 그죠? 자, 급합니다. 자, 빨리 해봅시다. 자, 무한대 곱하기 0이 있어. 자, 이런 경우에는 통분을 해가지고 보면 됩니다. 자, 무슨 말이냐 하니까 limit가 있고 이와 같이 돼 있어요. 자, 0을 집어넣으니까 0분의 1이 되는 거야. 색깔을 바꿀게요. 자, 얘가 0분의 1이 돼. 0분의 1이라는 거는 뭐가 되는, 얘는 무한대가 되는 거지. 플러스 무한대인지 마이너스 무한대인지는 0 플러스인지 0 마이너스인지에 따라 다르게 되겠지. 그래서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플러스 마이너스 무한대로 무한대로 갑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0을 집어넣으니까 1 빼기 1분의 1 돼서 얘는 0이 됩니다. 그래서 무한대 곱하기 0이잖아. 그래서 뒤에 있는 것을 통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1은 그대로 놔두고 얘를 통분하면 x 플러스 1분의 x 플러스 1 되고 빼기 x 플러스 1분의 1 돼서 여기는 자, 분모가 통분이 돼 있기 때문에 분자끼리 계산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x분의 1 되고 얘는 x 플러스 1분의 x 플러스 1 마이너스 1이니까 x 이렇게 된단 말이야. limit에 x가 0으로 갈 때. 그러면 어떻게 되냐니까 얘하고 얘하고 약분이 되잖아요. 그쵸? 약분이 되고 여기에다가 집어넣으면 0 플러스 1이니까 아하, 약분이 된 상태에서 되니까 얘는 뭐가 된다고? 밑에는 0 플러스 1, 0 플러스 1분의 1이 돼서 답은 1로 이렇게 수렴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무한대 곱하기 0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통분을 해서 계산을 하면 쉽게 됩니다. 자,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와 무한대 곱하기 0꼴이었습니다. 자, 얘를 몇 번 돌려봐 가지고 얘를 조금 잘 기억을 해보도록 합니다. 이상입니다.